오늘은 11월 30일 맞냐?
30일이네? 지금 수능 며칠 남았냐면요. 3일 남았는데.
<laughs> 말투 왜 그래요?
몰라요. <laughs> 제가 지금 이렇게 놀고 있지만 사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했답니다.
성의 없네.
다 마시고 빨리 전 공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왜 찍는지 일단 취지를 말해볼게. 안녕, 몇 년 뒤에 나랑아. <laughs> 너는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겠지? 그랬으면 좋겠어. 나는 지금 수능이 3일 남았고 세상에 오지 않을 것 같은 날이 왔어. 그치만 어쨌든 왜 이걸 <laughs> 찍냐면 이 3년 뒤에 수능 3일 전에 뭐 하고 있을지 기억 안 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저녁하고 내일 하루 종일 내가 뭘 했는지 한번 찍으면서 뭔가 수능 3일간의 그 기록을 남기고 수능 끝나고도 영상 찍고 하면은 엄청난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산 1년이었기 때문에 너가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네. 사실은 말이에요. 흥미롭대, to consider.
다리부터.
진짜 왜 저래? 취했냐? 당연히 in which겠지. 내가 병신이냐? 병신이냐고 이딴 거 묻지 마.
어우, 화가 많으시네요.
저 원래 이렇게 공부해요. 네 깜짝 놀랄걸. 나 진짜 인성 개파탄 난 공부할 때.
아, 이제 밤도 늦었고 나랑이 공부도 해야 되니까
네. 저 공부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화가 많아요. <laughs>
여기에 캔은 이렇게 접어서 버리기. 인생도 이렇게 쉬우면 좋겠네요, 그쵸? 뭐야. 제가 어디까지 데려다 줄진 제가 가면서 정해볼게요. 일단 일로 가실 거죠?
감사합니다. 우리 친해요.
<laughs> 조금 어색하긴 한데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친해요.
친해요. 조금 춥네요.
아, 춥죠?
저 얼굴이 초록색이에요.
놀래라.
야, 야, 개쩐다. 야, 마스크 한번 벗어봐라. 자, 저는 이제 수능을 한 48시간 좀 넘게? 한 50시간 넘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아무렇지 않고 이렇게 떨리지 않는다니. 이게 준비된 자의 여유일까요? 아니면은 공부를 하지 않아서 심각성을 알지 못하는 걸까요? 둘 중 뭔지 알지 못하겠지만 저는 첫 번째였으면 좋겠네요. 전자였으면 좋겠.
피동, 피동입니다. 2번은 뭐예요?
피동, 사동.
네, 2번 능동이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사동, 오케이.
사동이죠. 3번은 뭐예요? 피동.
어?
그 다음 4번은 능동.
능동?
5번은 사동.
사동.
6번이 뭐예요?
능동.
네, 6번은 사동입니다. Well, 7번은 사동, 8번은 피동, 9번은 뭐예요?
능동.
네, 피동입니다.
어?
10번은 뭐예요? <laughs> 이상한 소리 계속 내. 10번은 뭐예요? 네, 능동입니다.
능동.
11번은 사동, 12번은 사동.
사동. 사동.
제가 봤을 때 우리 애기들 틀렸으면 2번, 3번, 9번, 10번 이런 것들이 틀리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지금부터 한 놈씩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요 놈부터 재우다. 그렇지. 자다에 이 우가 붙어서 재우다가 됐잖아. 세우다, 재우다는 같은 덩어리니까 같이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
네? 그래요, 선생님. 선생님이 맞다고 하면 맞는 거죠, 뭐. 제가 뭘 알겠어요. 제가 병신이죠, 뭐.
사동이죠, 11번. 듣다에 이, 이게 추가 들어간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치, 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 이해.
그 다음 마지막 12번.
오케이, 선생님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치면 유언이라고 했잖아. 네, 근데 불교에서는 저기 미안해. 얘한테 사과한 거야. 내 겨드랑이 건. 근데 불교에서는 내가 곧 부처다가 본탈이요. 해탈이잖아. 그죠? 그 해탈도 결국은 내가 자각하는 거잖아. 불성을 본각하는 거야. 자각. 3번 답지는 안 돼요. 4번 답지 계속 윤회하소서. 옥탁 염주. 오케이? 네. 5번 답지가 정답이고요.
아, 잠깐만.
저희 밥 먹으러 가요. 네. Hi.
오.
김수현 도시락통 진짜 개 멋진 거 들고 왔거든요. 아, 진짜 본격적인 도시락.
왜요? 진수성찬이에요?
아니.
거의 10단이에요?
케이스가 그거 보온되는 케이스. 패딩처럼 생긴 케이스에다가. 근데 김수현 밥통이 내 3배야. 먹으러 가자. <laughs> NCT 좀 쳐드릴게요. 내가
와우. 와우.
우린 밥이 없는데 여긴 밥만 주네.
나 혼자 암울해가지고 막. 맛있겠다. 아, 설렌다. 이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먹자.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많이 먹고 잘 찍으세요.
만수무강하세요.
네, 조삼모사 알죠? 조금 모르면 3번.
아, 그거 그 뜻이었어? <laughs> 나 조삼모사랑 뭔 상관인가 이러면서.
많이 모르면 4번.
어, 진짜요?
이 표현 관계가 상당히 이거 골라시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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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동그랗게. 야, 우리 하자.
야, 진짜 하는 거야?
어, 하자. 뭘 해야지. 그럼 뭘 하네.
축배를 주세요, 축배.
자, 뭐 하지?
이거 마실 수 있어?
얘들아, 우리 12월 모의고사.
엘레강스하게 따뜻한 거.
12월 모의고사.
우리 아니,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조용히 말하자.
아니, 아줌마 12월 모의고사라고.
그런 걸로 해.
12월 모의고사.
우리 너무 잘 치지 말고 딱 적당히 하자. 그래야 의대 갈 애들 의대도 가고, 어?
서울대 갈 애들
그치. 우리는 좀 하나, 둘, 셋, 화이팅!
얘 마셔야 돼, 이거는.
아, 찍어봐, 씨.
아, 이거 맛있네.
어, 맛있다.
아, 진짜 영광이다. 물 마세요. 추워. 나랑님, 나랑님.
네?
공부방 가실 건가요?
네, 그럼요.
나도 가야겠다.
좋아요.
그거 아세요?
사실은 지금 굉장히 떨리고요. 존나 떨려요. 아, 씨발. 괜찮아요. 떨리는데. 여러분은 수능 치지 마세요, 그냥. 17살이시거나 19살이시라면 최저 없는 정시? 하지마, 하지마. 그런 전형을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사실 지원하기 전까지만 해도 족밥일 줄 알았어요. 근데 준비를 하면 할수록 아, 내가 족밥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모두 공통적으로 그렇게 말하겠지만. 근데 약간 이렇게 말을 하니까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이 떨림이. 여러분도 수능 하루 전날엔 브이로그를 찍어보기.
아, 얼굴 출연 안 하고 목소리 출연?
마음대로.
아니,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일로 와.
곰돌이 할래, 곰돌이.
그래, 곰돌이.
옆에 세워둬.
네가 말할 때마다 얘를 움직여줄게.
아, 고마워.
어때? 수아야.
어,
어?
<laughs>
토크를 해보자. 일단 나부터 말할게. 일단 만감이 교차합니다, 지금. <laughs> 왜냐? 1월 달부터 지긋지긋하게 안 지났게나 진짜 이건 과장 아니고 가만히 있으면 불안하고 <laughs> 공부하면은 족같고 <laughs> 가만히 있으면 불안하고. 아니야, 근데 공부하면서 좋은 순간도 있었죠. 공부가 잘 될 때. 그거 말고는 딱히 행복한데 뭐라 해야 되지? 항상 시험 기간인 기분? 물론 인문계 친구들은 항상 시험 기간이겠지만, 그래, 거기에 비할 건 못 되지만 고통은 비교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좀 고통스러웠어요. 1년이 조금 힘들었지만 배우는 것도 엄청 많았지만 힘들었다. 이렇게 포장해봤자 솔직히 좀 힘들었다. 괜찮아. 자, 수아야. <laughs> 수아야, 우린 쳐놓을 수 있어, 이제. 수아야, 우린 쳐놓을 수 있다고. 아, 나 안 떨려졌어, 갑자기. 아, 이 생각을 하면 되네. 내가 쳐놓을 생각을.
뭘로만 돌려주지?
아, 몰라, 왜 떨리지? 난 진짜 병신 새끼야.
진짜 0.1초 만에 바뀌어버린.
아, 몰라, 수아야. 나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laughs> 무섭다고?
뭐가 무섭냐면, 아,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없거든.
어,
막 지문 읽다가 막 눈이 팽팽 돌고 막 떨리면 그렇다는 거야.
응, 응.
아니야, 씨발, 그럴 리가 없어. 나랑 생각하지 마, 이제. 안녕, 잘 있어. 이제 부정적인 얘기 쉿 그만하기. 잘 자요, 굿나잇. 여러분, 좋댔어요. 잠이 안 와요. <laughs> 어떡하지? 아무튼 안 와요. 잠이 안 와요. 1시간째 누워 있었어요. 손에 땀이 나고 잠이 안 와요. 제가 이럴 줄 몰랐어요. 안녕. 어떡하지? 아. 2시간 자고도 최고의 집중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지? 그치, 그게 나겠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네. 나 앞에 타도 돼? 아싸. 감사합니다. 뭐야, 뒤지기 하겠어.
으차차. 야, 나랑아.
어?
좀 땡겨라.
오케이. 와, 오늘 참 날씨가 좋네.
어?
어?
눈이 땅바닥에 달리는
왠지 오늘 명월음이 수능에 나올 것 같은 저 1타 강사 정나랑 예측해봅니다. 명월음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밥.
맛집 집 아니지? 어, 아니야.
이건 저기 있어. 볼게요. 여는 연습해보기. 한 번도 안 열어봤기 때문에. 뭐 이게 뭐야? 아, 오. 이거
가야 된가?
오, 김치. 김치를 이렇게 많이 주시다니.
맞아.
아, 김치 싫은데.
우리 아버지는 그 가야를 존나 욕하던데.
가야대에서 욕하는 사람 많잖아.
아버지 고등학교 때는
장 제2편.
저도 일단 목도리를 했어요. 목도리는 일본에서 사온 거.
세수건 같이 생겼다.
제 나름대로 가장 간지나고 엣지 있는 목도리를 선택했고요.
네네.
이 안에는 이거.
아, 이거 동생 기숙학원.
동생의 남친분? 네, 아니요.
아니네.
그거예요. 남친분 군대에서 있는 거고요. 저희가 얇은 머시기?
목티?
게다가 아니요, 목티는 아니에요. 그냥 티예요.
아, 네네.
목티 입으면 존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제가 아니요.
너무 따뜻해
가방 누구 거지?
바이. 안 돼요, 선생님. 저 이거 그거 해야 된단 브이로그 찍어야 된단 말이야. 세상에 이제 실화? 저기 경찰차도 있어. 세상에.
실화?
선생님 한마디 해주세요.
못 쳐도 됩니다.
알아요, 알아요, 그거는.
인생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네, 모의고사가 무슨 전부야.
근데 인생에 한 번이니까 즐기고 나오세요.
네. 즐겨야지, 맞지? 아이고, 꾸질해라. 아이고, 꾸질꾸질. 네. 안녕하세요.
파란색은 여중. 여중이에요?
같이 만드는 거야?
아, 그, 어?
약간 그런 건가?
Hi. 우리 수험표.
다른 버전? 어? 나 수험표 어디 갔지? 아, 넣었네.
어이없어.
어, 우리 신발.
아, 맞다.
까먹을 뻔했다.
오, thank you.
신발 예쁘네.
꼬질꼬질한데?
아니.